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오랜 시간 차박캠핑인들의 애를 태우다 2년 만에 다시 돌아온 착한 마을 무료 오토캠핑장 이야기인데요. 아름다운 강변을 따라가는 탐방로와 야영, 취사, 낚시를 할 수 있는 강변 차박 캠핑 천국을 둘러보고 버라이어티한 차박 캠핑 스타일과 함께 마트, 편의점, 맛집 등 차박여행 편의시설을 담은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붕붕붕! 오늘은 기쁜 소식을 전해 듣고 우리 차박이랑 급하게 마실을 가는 중인데요. 주차장법이 시행된 지 곧 1년이 되어가는데 오늘 영상이 그동안 마음 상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와, 산과들이 2주 만에 싱그러운 연두빛으로 완전히 환복을 했어요. 그동안 가슴 뛰게 했던 이런저런 사연을 달래주느라 온 누리가 초록초록 새 생명의 기운으로 가득합니다. 차박이가 오늘의 목적지 괴산 목도 강수욕장에 도착합니다. 충북 괴산군 불정면 목도리. 이곳 착한 마을 목도 강수욕장은 전국적으로 소문난 무료 오토캠핑 차박낚시 성지였다가 지난 2023년 수해로 인해 유원지의 화장실 등 편의시설이 유실되어 많은 캠핑인들을 안타깝게 했는데요. 착한 지자체의 배려로 2025년 4월 거의 2년 만에 다시 개장을 했답니다. 무료 캠핑 차박지를 폐쇄하거나 유료화하지 않은 착한 마을 불정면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목도 강수욕장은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리를 중심으로 상류 쪽이 강수욕장 유원지이고 다리 아래 하류 쪽이 체육공원인데 하류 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면 오프로드 캠핑 노지도 있답니다. 오늘 탐방 순서는 가장 궁금해하시는 무료 오토캠핑 차박낚시구역 상류 강수욕장을 먼저 둘러보고 강변 옆 불정면 재래시장과 맛집에 들렀다가 하류 쪽으로 산책을 하면서 체육공원과 오프로드 강변을 탐방하려 합니다. 차박이가 로터리를 돌아서 강변 유원지로 내려갑니다. 이곳 강수욕장은 차박 캠핑이 가능한 강변 길이가 약 700m인데요. 진입로는 총 3곳이 있지만 지금 내려온 램프가 제일 무난하고 수세식 화장실 2곳에 데크 전망대와 쉼터가 있답니다. 유원지에 들어왔는데 수해를 피해 둑 위로 올라간 새로운 화장실이 시선을 끌어요.
그동안 무척이나 보고 싶었단다, 목도야. 2년 만에 찾아와 상류부터 둘러보러 올라가는데 마음은 급하지만 울툭불툭 먼지도 나고 천천히 이동을 합니다. 차량이 문제없다면 더 상류로 올라가면 좋겠지만 오늘은 이곳부터 탐방을 해봅니다. 어제가 이곳에 캠핑 차량이 가득했던 주말이었는데 모두가 돌아간 오늘 월요일 노지에 흔적이 없어요. Good! 요즘 우리 참 잘하고 있어요. 강의 물이 조금 부족한데 곧 비가 오면 방방하게 차오를 겁니다.
Small town,
차박 캠핑을 오신 분들이 호젓하게 강변 풍광을 즐기고 계십니다. 부러워요.
slow days, fast cars, nowhere to go.
봄에는 강변 돌풍이 드세답니다. 도착해서 피칭할 때 바람이 없더라도 단단히 pack down을 해 두셔야 해요.
Only one way in and one way
자연과 하나가 되는 차박 캠핑, 탐스럽고 정겨운 풍광입니다. 학설에 의하면 우리에게는 원시 인류가 수렵과 천렵을 하던 시절의 DNA가 남아있어서 캠핑으로 자연과 함께하면 엔돌핀이 솟고 원초적인 감각이 살아나 몸과 마음이 힐링된다고 합니다.
to the other side of that one.
여기가 중앙 부근인데 내려오는 램프도 확장이 되었고 친환경 화장실이 있던 자리에는 깨끗한 수세식 화장실이 새로 생겼어요.
Find sunshine in the rain. Dad's gone
여기에서 부부가 낚시를 했었는데 그때보다 물이 많이 빠졌어요.
음. 여기까지는 물이 차는데,
of that neon sign.
많이 빠졌네.
Mom's glued to the TV.
아름다운 강변을 천천히 둘러보면서 이곳이 막히기 직전 2년 전 그날을 소환해보는데 자연환경은 그대로 캠핑 스타일도 그때나 지금이나 편안하고 행복해 보입니다.
Found. 'Cause it's always cloudy in this town.
비교적 평탄이 잘 되어 있어서 대형 버스랑 캐러반도 편안하게 캠핑할 수 있는 하루 쪽으로 내려가 봅니다.
Let the storm wash me away.
가능하면 마을 시장 입구와 가까운 이쪽으로 진입하셔야 좋아요. 다리 아래쪽은 2년 전보다 노지가 너프합니다.
In lonely days, I'll find sunshine
저는 얼른 다슬기 잡고 물놀이 하던 다리 아래로 갑니다.
everywhere.
I look is black and white.
무슨 꽃?
But I've been chasing rainbows my whole
들꽃? 이름을 몰라?
모르는 거 묻지 마세요.
무명꽃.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이름이 있는데 우리가 모를 뿐이야. 헐, 그때는 징검다리가 좋았었는데 수해로 고장이 났어요. 벌써 한낮에는 시원한 물소리와 그늘이 좋으니 슬 벌써부터 여름이 걱정됩니다.
In lonely days, I find hope in lonely days.
잠시 화장실을 다녀왔는데 와우, 대박! 에어컨이 빵빵합니다.
I see sunshine in the rain. I'll find sunshine in the rain.
여름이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는 나무 아래 데크길과 전망대를 둘러볼까요? 감사합니다. 데크와 난간을 새로 공사를 해서 산책로가 깔끔합니다. 이곳 목도리의 역사적 유래를 포털에서 발췌해 보았는데요. 조선시대부터 1930년대까지 존재했다고 전해지는 목도나루는 서울 마포나루에서 출발한 소금배가 충주 목계나루에서 잠시 쉬었다가 남한강 지류 괴강을 거슬러 올라 이곳 목도리 강변의 목도나루에 정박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 시절 소금, 젓갈 등 서울의 생활 필수품과 이곳 괴산 특산품인 고추, 콩, 참깨, 담배 등을 물물 교환하던 나루터였답니다. 랄라룰루 멋진 캠핑 스타일을 내려다보며 신나게 걸어봅니다. 그 유서 깊은 나루가 있었던 목도리 강변은 현대에도 맑은 물과 나무가 많은 수려한 환경으로 널리 알려져 괴산군에서 목도리 강변 일대 400여 미터의 모래사장과 솔숲에 전국 최대 규모의 강수욕장을 개장하고 강변 산책로와 전망대를 비롯한 화장실, 급수대 등 편의시설을 조성하여 목도리를 찾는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답니다. 곳곳에 강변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설치되어 캠핑하다가 무더우면 잠시 그늘에서 쉴 수 있어요. 특히 목도 강수욕장 바로 옆 목도리 마을에서는 긴 세월 동안 자생적으로 형성된 전통시장이 있는데요. 시장에 가면 마트, 편의점, 낚시점이 성업 중이어서 간단한 캠핑 낚시용품을 구입할 수 있고 신선한 어죽과 매운탕 등 맛집이 성업 중이랍니다.
여기가 중앙에 있는 화장실인데 역시 깔끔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괴산 쪽에서 오시면 이쪽 램프로 내려가면 좋은데 충주 쪽에서는 하류 쪽 램프를 이용하셔야 해요. 중앙 램프 주변이 넓어서 그런지 이곳이 목도 강수욕장 유원지의 코어처럼 느껴집니다. 오호, 지금 막 멋진 오프로드 캠카도 오셨어요. 조금 있다가 산책하면서 하류 쪽 오프로드 노지도 탐방 갈 거예요. 목도 강수욕장은 쓰레기 분리수거함이 없어서 가져온 쓰레기는 되가져가셔야 하는데요. 요즘은 많은 분들이 음식물 쓰레기통도 가지고 다닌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잘 쉬다 가겠습니다. 조금 걸었더니 급 배가 고파요. 2년 전 그 맛집을 찾아 마을에 있는 시장에 갑니다. 마트도 있고 시장 안에는 맛집이 즐비해서 얼른 텐트를 치고 여기에 오셔서 장을 봐도 문제가 없답니다. 마을도 2년 전보다 더 단정해지고 깔끔해진 것 같아요. 에구에구, 오랜만에 시장에 와서 그런지 길을 헤매다 겨우 찾았어요.
그때 그지? 무슨 해장국?
얼큰 양해장국.
양해장국? 야, 우리 먹기 전에 카메라 들이대기 참 오랜만이네.
그래?
<laughs>
먹는 게 급해 맨날. 잔뜩 먹었더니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지금부터 저랑 강변 산책을 가실 텐데요. 이곳에 캠핑 오시면 꼭 산책을 다녀오세요. 특히 노을 지는 늦은 오후 산책을 강추드립니다. 저 아래가 앞서 말씀드린 체육공원인데요. 여기에서 하류 쪽으로 강을 따라 넓은 노지가 형성되어 있어요. 화장실과 개수대가 없어서 조금 불편해 보이지만 조용한 곳을 원한다면 이곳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산책하기 딱 좋아요.
뭐야, 목도 배지?
살랑살랑 강바람이 여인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합니다.
이게 아까 날라리가 이걸 하늘에서 찍으니까 딱 바둑판인 거야. 깔끔하게 경지 정리가 돼 있더라고.
진짜 예쁘더라. 아니구나. 5월.
아름다운 초록빛 드넓은 들판이 곧 풍요로운 세상을 열어줄 것 같아요.
뭐 하는 거야?
어? 쑥 뜯어.
쑥? 뱀 나온다. 빨리 와. <laughs>
개장가 가고 싶구나.
뱀.
이게 배고 도시고 사람들 여기 뭐 물건 있고 사람이
어. 어. 1930년대까지 소금 젓갈을 날랐대.
괴강이 음성천과 합수하는 곳까지 왔는데 저 아래가 다슬기 천국이고 건너편에는 오프로드 캠퍼들이 많이 오신답니다. 에구에구, 저 길은 험해요. 마을로 오셔서 여기로 내려가시면 좋아요.
주차장 보이잖아. 캠핑장으로 와.
저는 잠시 촬영 감독님과 헤어져서 유명한 목도시장 손두부를 사러 갑니다. 늘 이웃을 배려하고 흔적을 남기지 않는 아름다운 차박여행 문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여기까지 목도 강수욕장 탐방 이야기를 마칩니다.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